우리 하나님 말씀 누가복음 12장 54절로 13장 17절까지 보겠습니다. 누가복음 12장 54절로 13장 17절까지 교독하겠습니다. 또 무리에게 이르시되 너희가 구름이 서쪽에서 이는 것을 보면 곧 말하기를 소나기가 오리라 하나님 하나 오리라 하나니 과연 그러하고, 외식하는 자여 너희가 천지의 기상은 분간할 줄 알면서 어찌 이 시대는 분간하지 못하느냐. 네가 너를 고발하는 자와 함께 법관에게 갈 때에 길에서 화해하기를 힘쓰라. 그가 너를 재판장에게 끌어가고 재판장이 너를 옥졸에게 넘겨주어 옥졸이 옥에 가둘까 염려하라. 그때 마침 두어 사람이 와서 빌라도가 어떤 갈릴리 사람들의 피를 그들의 제물에 섞은 일로 예수께 아뢰니, 너희에게 이르노니 아니라 너희도 만일 회개하지 아니하면 다 이와 같이 망하리라. 너희에게 이르노니 아니라 너희도 만일 회개하지 아니하면 다 이와 같이 망하리라. 포도원 지기에게 이르되 내가 3년을 와서 이 무화과 나무에게 열매를 구하되 얻지 못하니 찍어버리라. 어찌 땅만 버리게 하겠느냐. 이후에 만일 열매가 열면 좋거니와 그렇지 않으면 찍어버리소서 하였다 하시니라. 18해 동안이나 귀신 들려 앓으며 꼬부라져 조금도 펴지 못하는 한 여자가 있더라. 안수하시니 여자가 곧 펴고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는지라.
주께서 대답하여 이르시되 외식하는 자들아, 너희가 각각 안식일에 자기의 소나 나귀를 외양간에서 풀어내어 이끌고 가서 물을 먹이지 아니하느냐. 다 같이. 예수께서 이 말씀을 하심에 모든 반대하는 자들은 부끄러워하고 온 무리는 그가 하시는 모든 영광스러운 일을 기뻐하니라. 아멘. 할렐루야. 하나님의 놀라운 축복이 여러분과 함께하기를 바랍니다. 오늘 말씀은 참 우리가 분별을 해야 되고 회개할 것을 회개해야 된다. 정말 예수님께서 이 말씀하시는 것은 우리의 밖의 문제가 있지만 정말 우리 믿는 사람들은 내면의 모습을 다듬어야 된다. 세상 사람들은 밖을 작업하지만 예수 믿는 사람들은 안을 작업하는 사람이 돼야 된다. 세상 사람들은 밖을 수리하지만 믿는 사람들은 내부를 수리할 줄 아는 사람이 돼야 된다. 정말 이런 삶을 살 때 우리가 이 세상을 봐도 똑바로 볼 줄 아는 혜안이 열리게 되는 거예요. 내부를 수리하지 못하고 내면을 고치지 못하면 세상이 끌고 가는 대로 끌려다닙니다. 이리저리 다 끌려다니는. 오늘 예수님께서 기상은 분간할 줄 알면서 56절 한번 볼래요? 56절 다 같이 있습니다. 외식하는 자여, 너희가 천지의 기상은 분간할 줄 알면서 어찌 이 시대는 분간하지 못하느냐. 아멘. 천지의 기상은 분간할 줄 알면서 뭐 날이 흐리면 뭐 어떻게 되겠다, 뭐 구름이 끼고 뭐 이런 뭐 현상에 대해서 분간한다 이 말이에요. 그런데 이 시대는 왜 분간하지 못하느냐? 예수님께서 이렇게 말씀하세요. 그래서 예수 믿는 사람들은 정말 시대를 분별할 줄 알아야 합니다. 시대를 분별하는 방법은 하나님의 말씀 안에 서 있어야 돼요. 하나님의 말씀 안에 서 있을 때 말씀 중심으로 세상을 분별할 줄 아는 지혜를 하나님이 주십니다. 말씀 안에 서 있지 못하면 세상이 끌고 가는 대로 끌려다니는 거예요. 그러다가 세상 사람들하고 똑같이 돼버려요. 그런데 교회만 다녀요. 그거는 굉장히 어떻게 보면 내 영혼이 바짝 말라가지고 아무것도 할 수 없는 무능한 무기력한 상태가 돼버린다는 거예요.
자, 58절도 한번 읽어볼래요? 58절 다 같이 한번 읽습니다. 네가 너를 고발하는 자와 함께 법관에게 갈 때 길에서 화해하기를 힘쓰라. 그가 너를 재판장에게 끌어가고 재판장이 너를 옥졸에게 넘겨줘 옥졸이 옥에 가둘까 염려하라. 아멘. 이 말씀은 예수님 절대 분쟁하지 말라는 거예요. 너를 고발하는 자와 함께 법관에게 갈 때 길에서 화해하기를 힘쓰라. 그러니까 예수 믿는 사람들은 어떻게 하든지 뭐 해야 된다? 화해해야 된다는 거예요. 여러분, 우리가 서로 분쟁하고 하면 누가 기뻐해요? 분쟁하면 사탄이 기뻐하는 거예요. 마귀는 디아볼로스라고 해요. 디아볼로스는 분리시키는 자예요. 어떻게든지 잘 사이가 지내다가 이 사이가 쪽쪼개지게 만들고 쪼개지고 분리시키는 자가 사탄입니다. 그러니까 영적으로 이걸 잘 분별할 줄 알아야 돼요. 그러니까 성령은 화해시키는 분이에요. 성령은 하나가 되게 하는 분이에요. 마귀는 둘로 나누는 존재예요. 그래서 잘 지내던 사람도 뭔 일을 통해서 둘 사이를 그냥 쫙 쪼개놓고 무슨 일을 통해서 쫙 쪼개놓고 모든 걸 다 쪼개놔요. 가정도 쪼개놓고. 그러니까 가정이 불행해지고 마귀가 가정에 들어가면 그 가정이 불행해지고 교회에 오면 그 교회가 불행해지고. 근데 왜 불행해지는 줄 알아요? 분간을 못하니까 그래요. 분별을 못하니까 마귀가 끄는 대로 끌려다니면서 분쟁이 일어나는 거예요. 그러나 성령으로 무장이 딱 돼 있는 그런 가정에는요, 마귀가 와서 해치지 못합니다. 성령으로 무장되어 있는 교회는 마귀가 와서 역사하지 못합니다. 역사해도 그 일이 이루어지지 않는 거예요. 마귀의 일에 실패한다고요. 성령으로 무장되어 있기 때문에. 여러분 평생에 성령 충만하시기 바랍니다. 성령으로 무장되어 있어야 되고, 그래서 예수 믿는 사람들은 분별을 해야 돼요. 제가 몇 번이나 얘기합니까? 사람이 와서 여러분한테 말할 때 이 사람이 말하는 것이 샬롬이냐 샬롬이냐 아니냐를 잘 영적으로 분별해야 돼요. 이게 말하는 게 늘 누굴 비판하는 거, 누구 안 좋게 얘기하는 거면 그 사람 만나면 안 됩니다. 왜냐하면 그 영이 나한테 그대로 와요. 그러나 와서 나한테 샬롬을 이야기하고 평안을 얘기하고 은혜를 이야기하고 정말 교회의 안녕을 위해서 교회의 은혜를 위해서 이야기하면 그런 사람들은 밥 사줘가면서 만나야 된다는 거예요. 내 영혼에 굉장히 유익한 사람이에요. 내 영혼에 굉장히 유익한 사람이에요. 그래서 그 사람 입에서 나오는 말이 그 사람의 정체성이에요. 오늘 유대인들 보면 입으로는 은혜를 말하지만 속에는 뭐가 있다고 그랬어요? 그 속에는 독사의 독이 있다라고 예수님께서 이렇게 말씀하셨어요. 그래서 우리가 정말 이 세상에 살아갈 때 여러분 절대 분쟁하지 않기를 바랍니다. 절대 분쟁하지 마세요. 그러면서 자 13장 1절 한번 읽어볼래요? 13장 1절 다 같이 읽습니다. 그때 마침 두어 사람이 와서 빌라도가 어떤 갈릴리 사람 이게 무슨 일이냐면 빌라도가 그 갈릴리 유대인을 붙잡아가지고 그걸 처형해가지고 이 사람 시신을 그 제사를 드리는데 그 제물하고 뒤섞어 버렸어요. 그러니까 이 사람이 이렇게 비참하게 죽었어요. 그랬을 때 예수님께서 뭐라고 얘기했냐면 2절 다 같이 읽습니다. 대답하여 이르시되 너희는 이 갈릴리 사람들이 이같이 해 받음으로 다른 모든 갈릴리 사람보다 죄가 더 있는 줄 아느냐. 그 사람이 그렇게 비참하게 죽은 것 때문에 유대 사회에서 굉장히 공분이 일어났습니다. 세상에 어떻게 일을 이렇게 할 수 있느냐. 그 사람이 뭐 죄 어쩌고 저쩌고 막 이러는데 예수님이 하신 말씀은 그 사람이 죄가 많아서 그렇게 된 줄 아느냐. 너희들의 죄가 그 사람 죄보다 더 가벼운 줄 아느냐. 예수님께서 이렇게 말씀하시는 거예요. 그러면서 말씀의 핵심이 뭐냐면 3절입니다. 3절 다 같이 읽습니다. 너희에게 이르노니 아니라 너희도 만일 회개하지 아니하면 다 이와 같이 망하리라. 뭐 하지 아니하면? 회개하지 않으면 망한다는 거예요. 그래서 정말 신앙생활할 때 진짜 축복이 회개가 축복입니다. 우리는 뭐가 기도가 응답되고 뭐가 이루어지고 뭐가 잘 되고 그런 거 좋죠. 그러나 그것 때문에 잘못될 수 있어요. 잘 되는 것 때문에 내가 신앙이 엉뚱한 데로 새길로 빠지고 내가 잘 되는 것 때문에 내가 교만해지고 엉뚱하게 될 수 있습니다. 그런데 그것이 진짜 축복이기도 하지만 그것보다 더 큰 축복은 회개하는 겁니다. 왜 그런 줄 아세요? 왜 회개가 축복이에요? 회개하면 하나님이 크게 보여요. 회개하면 하나님이 크게 보이고 회개하면 내 영혼이 살아납니다. 그래서 회개가 축복이에요. 그래서 어거스틴은 그 Felix culpa라는 얘기를 합니다. Felix culpa란 말은 죄가 복이다 이런 얘기예요. 죄가 복이다. 어떻게 죄가 복이에요? 그 죄가 나로 회개로 이끌었기 때문에 복이다. 그런 얘기를 하는 거예요. 그래서 어거스틴은 항상 고백할 때마다 죄가 복되도다, 죄가 복되도다. 그 말은 아무나 할 수 있는 말이 아니죠. 정말 이 회개라고 하는 기능이 시퍼렇게 살아있는 사람이 할 수 있는 말이에요. 회개의 기능이 시퍼렇게 살아있는 사람이 펠릭스 쿨파라고 하는 그 말을 할 수 있는 거죠. 그냥 자기가 죄지고 회개하지 않은 사람은 참 이거는 사탄에게 끌려다니는 사람이에요.
그리고 우리가 정말 거듭난 사람들은요, 거듭난 사람들은 내가 죄지면은요, 내가 죄지면 이게 못 견딥니다. 내가 너무 불편해서 못 견뎌요. 그래서 하나님 앞에 회개할 수밖에 없는 거예요. 그래서 요한일서 1장 9절에 말씀하시기를 너희가 만일 너희 죄를 자백하면 저는 미쁘시고 의로우사. 우리 하나님은 신실하신 분이시라는 거예요. 어떤 면에서 신실하냐? 죄를 용서하시는 면에서 신실하신 분이라는 거예요. 죄 용서를 약속하신 면에서 신실하시기 때문에 만일 내가 죄를 자백하면 저는 미쁘시고 의로우사 우리 죄를 사하시며 모든 불의에서 우리를 깨끗하게 하신다 그랬어요. 나를 없는 것처럼, 죄를 없는 것처럼 다 지워주신다는 거예요. 설거지해 주시는 것처럼 깨끗하게 씻어주신다는 거예요. 여러분, 설거지 안 한, 밥 먹고 설거지 안 한 그릇을 하루 내버리면 그 모양새가 어떻습니까? 보기에도 안 좋고, 아니 설거지 안 한 거기다가 밥을 또 담아요. 그러면 먹는 사람이 그거 먹겠어요? 안 먹겠어요? 못 먹잖아요. 안 먹는다고. 아무리 맛있는 걸 담아줘도 요즘 사람들은 안 먹는다 이 말이에요. 그러나 깨끗한 그릇은 딱 보기에도 좋고, 값어치가 어떤지 몰라도 깨끗한 그릇은 참 보기에도 좋고 거기다가 음식을 담으면 먹기도 좋다는 거예요. 아무리 비싼 그릇이라 할지라도 회개하지 않아. 비싼 그릇인데 씻지도 않았어. 그럼 거기다 밥을 담았어. 누가 먹습니까? 똑같습니다. 내가 뭐 세상에 뭐네 뭐네 떵떵거리고 내가 뭐 자랑, 자기 자랑 잔뜩 하고, 여러분 거기다가요 음식을 담는다. 모양새가 안 좋은 거예요. 그래서 여러분, 회개가 축복이고 회개가 은혜입니다. 회개가 축복이. 그러니까 회개할 때 내 삶에 영적 신세계가 열려요. 영적 신세계가 열리는 기능이 바로 회개라고 하는 거예요. 그래서 예수님께서 말씀하시길 너희가 회개하지 아니하면, 회개하지 않으면 이와 같이 망하리라. 그 말은 망하지 말라는 얘기예요. 망하지 말고 너희들은 잘 돼야 된다는 것이 바로 주님의 뜻이라고 하는 거예요. 자, 4절 말씀 읽어볼래요? 4절 다 같이 읽습니다. 또 실로암에서 망대가 무너져 치어 죽은 18사람이 예루살렘에 거한 다른 사람. 5절 너희에게 이르노니 아니라 너희도 만일 회개하지 아니하면 다 이와 같이 망하리라. 아멘. 실로암에서 18명이 망대가 무너져서 거기 치여서 다 죽었어요. 그리고 어떻게 보면 요즘 말하면 건축할 때 사고가 일어난 거예요. 그래서 굉장히 사람들 마음이 아파했다고. 그런데 예수님께서 그 죽은 18명의 사람들이 죄가 많아서 죽은 줄 아느냐. 그러면서 하신 말씀이 너희도 회개하지 않으면 이와 같이 망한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여러분, 내가 사는 길은 회개하는 길입니다. 내가 사는, 그래서 신앙이 좋은 사람이 많이 하는 것이 회개예요. 여러분, 잘 될수록 회개 많이 하시기 바랍니다. 잘 될수록 회개 많이 하고 좋은 일이 있을수록 회개하세요. 말이 안 되잖아요. 좋은 일이 있으면 기뻐해야 되는데 지혜로운 사람은 혹시 내가 하나님 앞에 죄진 거 없는가? 혹시 내가 하나님 앞에 잘못한 거 없는가? 혹시 나와 하나님 사이에 잘못된 거 끼어 있는 거 없는가? 그래가지고 불순물을 자꾸 여러분 빼내야 되는 거예요. 내 삶의 불순물을 자꾸 빼낼 때 내 영혼이 정말 새로워지고 내 영혼이 정말 주님을 더 가까이 더 가까이 모시는 은혜의 사람, 성령의 사람이 되는 거예요. 여러분, 여기 6절부터 보면은 열매를 맺지 못하는 무화과 나무가 있는데 포도원 지기가 3년을 와서 7절 한번 읽어볼래요? 3년 7절 다 같이 읽습니다. 포도원 지기에게 이르되 내가 3년을 와서 이 무화과 나무에게 열매를 구하되 얻지 못하니 찍어버리라. 어찌 땅만 버리게 하겠느냐. 자, 그랬더니 8절 다 같이 읽습니다. 대답하여 이르되 주인이여 금년에도 그대로 두소서. 내가 두루 파고 거름을 주리니. 그러니까 주인이 포도나무가 3년 동안 열매를 못 맺어요. 그러니까 이거 찍어버리라. 그랬더니 그 포도원 지기가 주인님 3년만 참아주십시오. 내가 열매를 맺을 수 있도록 이 두루 파고 거름을 잘 주고 한번 잘 갖고 보겠습니다. 그러면서 뭐라고 얘기해요? 9절 다 같이 있습니다. 이후에 만일 열매가 열면 좋거니와 그렇지 않으면 찍어버리소서 하였다 하시니라. 아멘. 이게 무슨 말이에요? 하나님은 우리에게 기회를 주신다는 거예요. 무슨 기회요? 회개할 기회를 주신다는 거예요. 회개할 기회를 주세요. 우리가 죄졌다고 하나님이 바로 와서 여놈 그래서 막 방망이로 막 두드리는 이런 분이 아니고 정말 우리 하나님은 인내의 하나님이십니다. 인내의 주님이에요. 우리가 회개할 수 있는 기회를 주시고 그래서 내 삶이 나를 돌아볼 수 있는 그런 기회를 주세요. 그래서 우리가 여러분 혹시 뭐 감기 걸리나 병 걸리거나 코로나 혹시 걸리거나 이럴 때는 내가 여태까지 살아왔던 신앙을 돌아봐야 합니다. 내 신앙을 돌아보고 내가 하나님 앞에 제대로 했는지, 내가 회개할 거 있는지, 내가 잘못했던 거 있는지 이 자기를 한번 돌아봐야 돼요. 자기를 돌아보는 그런 삶. 그 자기를 돌아볼 때 반드시 거기 회개할 거리가 있습니다. 그래서 그거를 회개할 때 내 신앙이 새로워지는 거예요. 그래서 회개가 신세계로 들어가는 길이라 그랬어요. 회개할 때 신세계가 열리는 거예요. 여태까지 내가 몰랐던 하나님의 은혜를 더 깨닫게 되는 거예요. 여태까지 야, 내가 수십 년 동안 신앙생활 했는데 내가 정말 이 몰랐던 게 있었네. 그러니까 영적으로 신세계가 열리는 기능이 바로 회개라고 하는 거죠. 그래서 예수님께서 말씀하시길 너희 회개하지 않으면 다 망한다는 거예요. 이 말씀은 너희가 살아야 된다는 거죠. 너희가 살려면 뭐 해야 된다? 회개해야 된다는 거예요. 여러분, 회개 많이 하는 성도가 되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우리가 예배 좀 일찍 와가지고 하나님 앞에 회개해야 돼요. 예배 드리기 전에 회개해야 합니다. 그냥 예배 시간 딱 맞춰가지고 그냥 정신없이 불이 나게 와가지고 그냥 앉아있다가 그냥 은혜 받고 간다고 하는 게, 그렇게 하는 거하고 미리 와서 정말 회개하고 오늘 말씀 은혜를 사모하는 마음으로 기도하고 이런 사람하고 예배 질이 달라요. 그러니까 반드시 예배에는 뭐가 있어야 돼요? 회개가 있어야 합니다. 그리고 내 삶 속에 정말 하루를 시작할 때 회개로 시작하는 사람은 그날 무슨 안 좋은 일이 생기고 누가 와서 뭔 얘기해도 그런 거에 여러분 동요되지 않습니다. 그런 거에 동요되지 않는 거예요. 자, 10절 말씀 다 같이 한번 읽습니다. 예수께서 안식일에 한 회당에서 가르치실 때 11절 18해 동안이나 귀신 들려 앓으며 꼬부라져 조금도 펴지 못하는 한 여자가 있더라. 여기 보니까 18년 동안 어떤 여자가 귀신이 들렸다 그랬어요. 꼬부라져 조금도 펴지 못하는. 그러니까 이 여인이 꼬부라지고 조금도 펴지 못하는, 그러니까 이 뼈가 이렇게 딱 굳어져 가지고 조금도 펴지 못했다 그랬어요. 18년 동안이나. 그런데 그게 누구 때문에 이렇게 됐다는 거예요? 귀신 들려 앓음이, 귀신 때문에 이렇게 됐다는 거예요. 그런데 예수님께서 12절 다 같이 한번 읽습니다. 예수께서 보시고 불러 이르시되 여자여 네가 네 병에서 놓였다 하시고 13절 안수하시니 여자가 곧 펴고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는지라. 아멘. 예수님께서 여자여 네가 네 병에서 놓였다. 그러니까 예수님은 말씀 한마디면 끝나는 거예요. 예수님은 말씀 한마디면 끝나. 네 병에서 놓였다 하니까 여자가 즉시로 나버리는 거예요. 자, 그런데 이제 문제는 또 그 다음입니다. 14절 한번 읽어볼래요? 14절 읽습니다. 회당장이 예수께서 안식일에 병 고치는 것을 분내어 무리에게 이르되 일할 날이 엿새가 있으니 그 동안에 와서 고침을 받을 것이요 안식일에는 하지 말 것이니라 하거늘.
그러니까 한 여인이 이래 18년 동안 고통당하는 거를 안식일에 회당에 왔는데 고쳐줬어요. 그러면 어떻게 반응해야 돼요? 기뻐해야 되는데, 기뻐해야 되잖아요. 그런데 이 회당장이 시험 들어가지고 뭐라고 얘기했냐면, 그거 안식일 하지 말아라. 평일에 와서 그걸 일이라고 생각한 거예요. 그거는 평일날 와서 해야지 안식일에 하지 말아라. 이런 식으로 말하는 거예요. 그거 왜 그래요? 예수님께서 뭐라고 말씀하세요? 그 다음에 15절에 보니까 15절 다 같이 읽습니다. 주께서 대답하여 이르시되 외식하는 자들아, 너희가 각각 안식일에 자기의 소나 나귀를 외양간에서 풀어내어 이끌고 와서 물을 먹이지 아니하느냐. 너희가 안식일에 소 나귀 물 먹이려고 그 풀어가지고 와서 데리고 와서 물 먹이지 않느냐. 그거 일하는 거야, 아니야? 그게 진짜 일하는 거지. 그렇잖아요. 소나 양을 살리기 위해서 그걸 풀어서 물가로 데리고 와서 물을 먹이는 행위, 그게 진짜 일하는 건데, 여러분, 사람을 살렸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소나 양을 물 먹이는 거는 소나 나귀를 살리는 행위 아니에요. 그런데 오늘 이 여인의 18년 동안 이 고통당하는 것을 고치는 이 행위는 이 여인을 뭐 하는 거예요? 살리는 거라고. 그런데 너희는 짐승은 살리면서 왜 사람 살리는 거 가지고는 시비 거느냐 이 말이에요. 그걸 가리켜서 외식하는 자들아. 이 마음속에 이 위선이 있는 사람은 위선이 있으니까 예수님에 대해서 그렇게 반응을 하는 거예요. 좋은 일을 해도 예수님 앞에 시비 걸고 그러는 거예요. 예수님이 하나님이라는데 분을 내는 거예요. 자, 17절, 16절 나같이 있습니다. 그러면 18 동안 사탄에게 매임 바 된 이 아브라함의 딸을 안식일에 이 매임에서 푸는 것이 합당하지 아니하냐. 합당해요, 안 해요? 합당하죠. 자, 17절 있습니다. 예수께서 이 말씀을 하심에 모든 반대하는 자들은 부끄러워하고 온 무리는 그가 하시는 모든 영광스러운 일을 기뻐하니라. 아멘. 그러니까 부끄러워하는 자가 있고 기뻐하는 자가 있다는 거예요. 부끄러워하는 자들은 그 예수님 말 들으니까 맞아요, 안 맞아요? 맞잖아요. 소나귀를 살리기 위해서 풀어가지고 저 먼 데 데리고 와서 물을 먹이고 안식일에 일하면 안 되는데, 그거는 살리는 행위니까 가서 그렇게 하고, 회당에 온 이 불쌍한 여인을 고쳐줬다고 그거 일이라고 비난을 하는 거, 그거에 대해서 예수님께서 일침을 딱 하니까 이 사람들이 부끄러워하는 거예요. 그리고 다른 사람들은 온 무리는 그가 하시는 모든 영광스러운 일을 기뻐하니라. 여러분, 우리는 예수님이 하신 일은 다 기뻐해야 합니다. 정말 우리가 어저께 예수를 어떻게 생각하라? 예수를 깊이 생각해야 된다. 예수님 우리가 깊이 생각해야 된다. 그러니까 예수님과 내 삶 속에 정말 영적인 공통분모가 있는 그런 사람은 예수님과 내 마음과 이심전심이 되는 거예요. 정말 우리가 이 코로나 시대 예수님의 마음과 내 마음이 이심전심이 되면 예수님을 깊이 생각하는 사람이라면 그 사람 평생 영적인 사람으로 살아가는 거예요. 그런 사람은 죄가 들어올 때 빨리 회개합니다. 아, 지금 이게 죄가 들어왔구나. 얼른 회개하고 하나님과의 정말 깊은 관계를 유지하게 된다는 거예요. 정말 예수님의 모든 일을 항상 기뻐하는 은혜의 사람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회개가 축복인 것을 알았습니다. 회개가 우리를 영적인 신세계로 인도하는 기능이라고 하는 걸 알게 하시니 감사합니다. 아버지 하나님, 너희가 회개하지 않으면 망할 것이라고 주님 말씀하셨습니다. 날마다 날마다 회개하기에 빠른 심령이 되게 하여 주옵시고, 회개함으로 우리 영혼이 날마다 날마다 새로워지는 은혜의 사람, 믿음의 사람이 되게 하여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